영역입니다. 근데 목표를 9년 안에 달성을 한다. 치료제를 개발한다. 이렇게 설정을 했습니다. 그래서 참 이것조차도 굉장히 황당하고요. 그다음에 성공률에 대해서도 복지부가 설정한 이 성공률이 몇 퍼센트인지 아십니까? 33.5%예요. 그런데 세계적으로 유명한 제약회사 치매 신약 개발 성공률은 0.4%입니다. 그래서 키스템에서는 그 예타 결과 그 성공률을 14.6%로 다시 수정을 했습니다. 이것도 저는 높다고 생각해요. 이렇게 실현 가능성이 없는 거를 가지고 이렇게 부풀리는 거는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요. 사업 기획적인 측면 좀 보겠습니다. 여기도 보면은요, 666억 원을 민간에서 조달한다고 하면서 실제로 국가치매연구개발위원회에서 산업계는 한 명이고 나머지 다 학계고 다른 사람들이에요. 기업을 이게 자금 조달을 하는데 쥐어짜기로 활용하면서.